71, 73.1. 오늘은 회복주를 해보았습니다. 모처럼 운동장 흙길에서 한번 뛰어보았습니다. 30분을 채웠습니다. 예, 어제도 뭐 뛰는데 좀 몸이 좀 묵직하면서 좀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오늘은 더 안 좋더라고. 그래가지고 30분 정도 가볍게 뛰어보았습니다. 지금 조깅은 한 15분 넘은 상태에서 몸이 어느 정도 풀린 상태에서 조깅입니다. 15분, 20분 정도 넘어간 상태 조깅입니다. 이런 회복주를 할 때는 처음에 서서히 시작해서 점점 점차 몸이 풀림에 따라 자연스럽게 속도를 올리면 됩니다. 억지로 올릴 필요 없습니다. 한 30분 정도의 흙길에서 자세도 좀 생각하고 그렇게 쭉 뛰시면 됩니다. 여기 지금 운동장에 사람들이 신발이 없는지 전부 맨발로 걸어 다닙니다. 이 흙도 내 가면서 침도 뱉고 <laughs> 이런 그 맨땅에서 걷더라고. 보니 발톱하고 이런데 다 전부 다 뭐 상태가 안 좋으시던데 왜 여기서 흙에서 그 걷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. 발에 상처 있고 하면 이 흙에서 하는 게 독일 텐데, 아 참 뭐 말은 할 수 없고 참 그렇습니다. 좋다 좋다 하면 뭐 양잿물도 마신다고 그런 방법입니다. 보니까 그 몸이 안 좋으면은 2, 30분 회복 조깅 하시면은 괜찮습니다. 좋습니다. 저는 그 회사에 실내에서 일하기 때문에 햇빛 볼 일이 없어가지고 일부러 지금 햇빛을 좀 받으려고 합니다. 햇빛을 받으면은 비타민 D가 형성돼 가지고 뼈를 튼튼하게 하거든요. 제가 운동을 한 12년 동안 안 하다 보니까 뼈가 좀 약해졌더라고. 그래가지고 일부러 피부를 노출시켜 가지고 뭐 나이도 20, 30대도 아니고 이제 50대 중반이니까 피부 관리 뭐 크게 중요합니까? 일단은 건강이 우선이니까 햇빛을 조금 받으려고 햇빛 있는 데만 골라서 지금 뛰고 있습니다. 조깅은 이런 회복주 정도를 좀 몸이 안 좋으면 일주일, 2주일, 3주일, 4주일 하시면 이러다가 몸이 싹 올라가거든요. 지금 내일 지금 비가 온다길래 일단은 뭐 비 오면 또 실내에서 뛰어야 뛰는 스케줄이거든. 저는 뭐 지하 주차장, 아파트 사니까 지하 주차장 가가지고 실내에서 뭐 한 20분이나 30분 정도 뛸 예정입니다. 내일은 뭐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 하니까 일단 저는 운동을, 달리기를 매일매일 합니다. 20, 30분이라도 어쩔 수 없이 여행 가면은 뭐 좀 며칠은 또 일정 때문에 비행기를 타고 내리고 하면서 뭐 좀 못할 수 있지만, 안 그러면 웬만하면은 매일매일 뛰려 하고, 일상생활에서 뭐 우리가 계단도 있잖아요. 계단도 뭐 조금 이용하고 이러면 충분히 보강 운동 됩니다. 운동할 때 뭐 운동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평상시에 일상생활에서도 계단을 좀 많이 이용하고 뭐 체조도 하고 하면은 우리가 운동할 때 시간을 조금 더 줄일 수 있습니다. 예전에 제가 이제 서브 3 100개 하고 그럴 때, 그때 저녁에 그 대학교를 내가 그때 다녔었거든요. 그 시간이 없더라고 그때. 그래가지고 출퇴근 해가면서 출퇴근하고 씻을 시간이 <laughs> 없어가지고 바로 진짜 와, 그래 열심히 좀 살았어요. 그때 한창 때, 그때 38, 39살 때. 그때도 뭐 그래도 뭐 대회 나가면 그래도 입상 많이 했거든요. 그 내가 그 훈련 한 양 시간에 비해 가지고 아침 저녁을 한 5km, 5km, 10km 뛴 거 말고는 내가 연습을 그리 많이 하진 않았거든요. 포인트 훈련 해봤자 이제 뭐 벼락치기는 좀 그렇고 뭐 1000m라든지 2000m 이런 훈련을 조금 하긴 해도 평균 하루에 한 10km 정도 뛰었어요. 그래서 풀코스 2시간 36분, 37분 한 해에 6, 7번 뛰었거든요. 그리고 그 1년 그 9개월 동안 서브 3를 근 68회 했잖아요. 그래가 100회를 채웠는데, 이 풀코스 같은 경우는 풀코스를 내가 완주를 해야 되겠다 하면 풀코스 패턴을 훈련을 넘어가야 되고, 내가 기록적인 발전을 좀 깨야겠다 싶으면은 그냥 짧은 거리부터 해가지고 단계적으로 치고 들어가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체중도 줄여야 되고 좀 건강 차원에서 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하고, 좀 저 같은 경우는 체중이 잘 찌거든요. 왜냐, 오늘도 이거 운동 끝나고 내 뷔페 갔습니다. 뷔페 가가지고 막 많이 먹습니다. 그래도 뭐 먹는 낙으로 <laughs> 50 중반 되면 뭐 먹는 낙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훈련을 많이 하는데 기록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그 양을 줄이고 조금 더 20, 30분을 해가지고 그렇게 좀 한 6개월이라도 한번 가보십시오. 그러면은 그게 더 빠릅니다. 처음부터 많이 뛰어가지고 부상해가지고 부상 몇 번 오면은 운동하기 싫어져요. 그리고 또 몸이 쉬면 쉰 만큼 몸이 근력이라든지 힘줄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더 처음보다 몸 상태 더 안 좋거든요. 저처럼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79.9kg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71에서 73까지 왔다 갔다 합니다. 지금 많이 먹으면 73, 보통 72, 조금 빡시게 하고 운동 끝나면 71, 그 사이를 한 1, 2kg 요 체중 범위 안에 지금 71.6에서 73.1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그 1.5kg 범위 안에서는 지금 제가 체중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훈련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보통 주중 인터벌 그 포인트 훈련을 3번 가져갑니다. 홀짝으로. 하루 강하게 가고 하루 회복하고 하루 강하게 가고 하루 회복하는 그런 패턴입니다. 그래도 큰 무리가 없어요. 그리고 지금 기온 자체가 오늘도 그렇지만 지금 22도입니다. 지금 뛰고 있는 날씨가. 사람들 지금 양산 쓰고 지금 뭐 우산 들고 지금 아주머니께서는 지금 걷고 계시는데 그 피부 노출해 가지고 뭐 햇빛도 받는 것도 뭐 많이 받지는 않잖아요. 지금 기껏해야 뭐 20분 30분 받는 거. 건강에 좋습니다. 저거 햇빛이. 오늘은 질주 같은 거 전혀 안 했습니다. 요 지속중 요 정도 속도로 그 마무리 짓고 그냥 체조도 저는 체조 근데 발목이 아파 가지고 체조 발목 같은 거 많이 안 돌리거든요. 그냥 간단간단하게 하고 그래 하고 마칩니다. 그 뭐 체조의 시간 뭐 5분 10분 이렇게 두지 않습니다. 체조는 한 2분 안으로 해가지고 빨리 끝내고 살살 걸어가지고 또 오늘 그 뭐 꾸꾸 부평가 그까지 걸어가서 또 식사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갑니다. 그리고 또 오늘도 중요하지만 또 내일도 중요하기 때문에 운동을 수준 자체를 오늘 지금 이 정도 페이스가 내 맥박을 한번 체크해 보니까 120회 미만이더라고요. 그 뭐 별로 숨도 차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하니까 저한테는 완전 뭐 회복주입니다. 이런 회복주 한 이틀 3일 가지면 몸이 또 금방 좋아집니다. 그때 또 강하게 하시면 됩니다. 저 뛰는 거 보면 자세히 보면 앞에서 발가락으로 해가지고 쭉 밀어줍니다. 보기에는 짧게 느끼지만 저와 같이 뛰면은 제가 보폭이 더 크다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. 제가 쭉쭉 밀어줘요. 예전에도 그 뭐냐 그 제가 그 한창 때 그 피치 속도가 220 정도 나왔거든요. 220 정도 나와야 하프를 1시간 8분 안쪽으로 뛰잖아요. 저 키에 저 키가 단신이잖아요. 키가 적으니까 그 보폭 짧다 하면은 그 기록이 안 나오거든요. 보폭이 어느 정도 돼야 됩니다. 그러면 발가락을 억지로 힘을 줘서 밀려가면 그게 잘 안 되거든요. 이런 흙에서 미끌리잖아요. 이게 쭉쭉 미끌리다 보면 발가락으로 힘을 잡아야 되거든요. 안 미끌리려면. 그러다 보면 발가락에 힘이 생깁니다. 그래서 내가 흙에서 뛰라는 게 그겁니다. 도로에서 자꾸 뛰면은 이 발가락이 감각적인 기능이 되살아나지 않기 때문에 이런 흙에서 저도 계속 그 트랙하고 도로만 뛰다 보니 흙에서 뛰니까 오늘 좀 조깅 자체가 힘들더라고요. 흙에서만 매일 뛰면은 이게 별로 이제 편한데 맨날 도로 뛰다가 흙으로 뛰면은 이게 또 아닙니다. 좀 더 힘들어요. 흙길이 이게 마찰계수나 이런 게 좀 힘듭니다. 저는 이런 체조를 가볍게, 우리 배운 거 있잖아요. 학교 다닐 때 국민체조 같은 거. 그리고 또 마라톤에 좀 필요한 체조도 좀 접목해 가지고 획일적이지 않고 뭐 좀 자유롭게 프리하게 하고 있습니다. 저는. 아직까지 그래도 큰 부상이 없고, 오늘 또 반바지 입고 뛰노니까 무릎이 또 새콤새콤한 것 같아 가지고 무릎 좀 조금 돌리고 그랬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